배우 박지환은 연극을 시작할 때부터 경제적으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연기에 대한 열정 하나로 버텨왔습니다. 그는 가난을 핑계 삼지 않고 연기를 향한 순수한 사랑으로 힘든 시절을 견디며 하루하루를 행복하게 살아왔습니다. 오랜 무명 시절 동안 단 한 번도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았고 돈이나 인기보다 연기 자체가 주는 행복을 가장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에서 청춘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때도 있었지만 어머니의 가르침을 통해 나이가 들어가는 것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배우에게 고독은 좋은 것이라며 나이가 들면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을 소중히 여기라고 조언했습니다. 이에 박지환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성숙해지고 여유로워지면서 나이 듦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오히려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연기에 대한 열정은 변함없었고 그는 언젠가 기회가 올 것이라는 믿음으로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결국 영화 범죄도시에서 장이수 역으로 이름을 알리며 대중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연기에 대한 애정과 성장을 위한 간절함을 간직한 채 배우로서의 삶을 진지하게 고민하고 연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머니를 향한 깊은 사랑과 존경도 그를 지탱하는 원동력이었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에도 그는 우울함에 빠지지 않고 어머니가 기뻐할 긍정적인 삶을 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제 그는 자신이 나이가 들어 할 수 있는 역할과 책임을 즐기며 후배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배우가 되고자 합니다.